싫어하시는 분 한 스푼 정도 넣어도 되는데 두 스푼 정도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오늘 가지 요리를 할 건데요. 기름에 볶지 않고 어, 수증기로 쪄서 담백하게 무치는 걸로 할 건데요. 한 세 개 정도 되는 양이에요. 이 정도만 이렇게, 자, 이렇게 가지를 올려놓겠습니다. 가지가 찌는 게 참 중요하거든요. 지금 이제, 어, 물이 이제 막 팔팔팔팔 끓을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오 분 정도 찌고 그 다음에 불을 꺼서 오 분 정도 뜸 들이면 돼요. 많이 쪄서 물크덩거리면은 무쳤을 때 아주 맛이 없어요. 이렇게 보시면 물이 막 이렇게 끓죠. 이 상태에서 오 분 찌는 겁니다. 이제 뚜껑 덮겠습니다. 어, 제가 보니까 뜸은 오 분이 아니, 아니라 한 이 분 정도만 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이 분 정도 들여서 하니까 식감도 있고 아주 물크덩거리지 않고 좋아요. 이렇게 해서 식혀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사이에 이제 여기에 버무릴 양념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마늘이 들어갈 텐데 마늘이 이렇게 막 너무 가늘어 막 가늘게 막 으깨진 마늘이요. 그런 거는 넣으면은 조금 이게 생으로 무치는 나물에는 좀 별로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통마늘을 좀 다져서 한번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늘 한 스푼 되는 양을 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다졌고요. 그 다음에 간장, 그 다음에 국간장이라고 그러죠. 국간장 반 스푼. 그 다음에 고운 고춧가루, 없으시면 그냥 일반 고춧가루 한 스푼 정도 되는 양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물엿이에요. 물엿 한 스푼. 그 다음에 홍고추, 응?
양념은 다 된 것 같아요. 뭐 이게 꼭 이제 간장하고 뭐 물엿 같은 거는 베이스가 맞아야 되지만 나머지는 없으시면 안 넣어도 되는 것들이에요. 저는 색깔 같은 거라든가 이런 거 때문에 이렇게 넣었거든요. 이제 다 식은 가지를 한 이렇게 삼 등분 정도로 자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적당히 잘 익은 것 같아요. 너무 물크덩거리지도 않고요. 이렇게, 이렇게 잘라놓은 가지에다가 아까 저희가 양념 해놓은 거 이걸 넣고 살살 버무려고요. 참기름은 한 두 스푼 정도 넣겠습니다. 뭐 싫어하시는 분 한 스푼 정도 넣어도 되는데 두 스푼 정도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통깨, 담백하면서도 아주 고소한 가지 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. 가지무침 완성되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